사회복지와 복지제도를 공부할 때 사회복지 의미를 잘 숙지하고 있어야 되고 사회복지 유형별 특징도 잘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만 표분석 문제에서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빨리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. 그래서 A 상호부조 원리가 이러면 사회보험, 정부 재정으로 비용을 전액 충당한다, 공공부조, 이렇게 빨리빨리 판단할 수 있어야 되죠. 그래 놓고 나서 이제 표를 이렇게 오른쪽에다 만드는 이 작업을 먼저 해 두어야 됩니다. 문제지 여백에다가. 그렇게 해서 32 더하기 8 이러면 40이 되고, 그 다음 이 비수급자는 7 더하기 8 해서 15가 되고, 중복이 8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그럼 중복부도 먼저 써놓고 찾아 들어가면 되겠죠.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비율을 2% 증가했고 3% 감소했고, 그렇죠. 그러면 4, 그 다음에 8% 증가했죠. 그렇게 해서 50명이 증가했으니까 51, 6, 24 이런 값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이제 표를 만들어 놓고 1번 부정적 낙인 이러면 공공부조에 해당되는 겁니다. 공공부조의 T년에 해당되는 건 7이죠. 7대 중복 수급자 8, 7이 더 작습니다. 근데 크다 이렇게 생각 틀렸죠. 2번 T 플러스 30년의 수혜자 비용 부담 원칙 이러면 사회보험에 해당됩니다. T년에 A, B 어느 것도 받지 않은 수급자, T년에 A, B 어느 것도 받지 않은 수급자는 53이죠. 왜냐면 32, 7, 8 이렇게 다 100에서 빼면은 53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75 대 53, 이 75 훨씬 더 큰 값이 됩니다. 이렇게 계산을 해 나간다는 얘기입니다. 마찬가지 23학년도 수학능력 시험도 문제지 여백에 이렇게 표시하고 이렇게 하는데, 기본적으로 우리가 A가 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보편적 복지가 바로 사회보험의 특징이다라는 것, 이런 부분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되고, 선별적 복지가 공공부조의 특징이다라는 걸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표 분석을 하고 선지를 가지고 정리해 나갈 수 있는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이런 연습이 제대로 안 되면 정답률이 낮아지는, 즉 틀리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 꼭 명심해야 됩니다.